안녕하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강의를 해주실 건가요?
오늘은요, 내경에 영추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제일 첫 장에 나오는 게 법춘. 법춘하면 침은 바늘이 몇 가지 종류가 있고, 법지. 동양학의 원리예요.
법지. 아, 법지.
그래서 두 번째는 하늘, 땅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이 생겼다 이거야. 그 다음에 법시 이라는 거예요. 법음, 법률, 법성, 법흥, 법야라 이래가지고 3인 하면 여기는 3, 3은 9, 9가지로 다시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사식 하면은 이는 4, 4, 16, 5음 하면은 음은 5개인데 이걸 완성하려면은 5, 25, 25가지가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음을 하면은 검은고 줄이 25개예요. 법의 육법전서, 법성, 법풍별아 이래가지고 구로 할 적에는 이게를 구로 했으니까 99 80인데 동양학에는 거의 다가 81장에서 끝나요. 그래야 완성미를 보이는 거죠. 근데 오늘은 뭐냐면은 법음을 침술에 법음이란 뭐냐? 법음이란 이 5가지를 근, 유, 주, 이, 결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는 거죠. 이제 이거부터 이렇게 하려면 양에서 양이 처음에 시작되는 게 뭐예요? 오행이 시작되면 금이잖아요. 금. 경락에 금에서 시작하는 게지. 만약에 방광이다 이러면은 방광이라. 방광에서 이러면은 여기에 제일 처음에 방광에 시작되는 게 발가락 끝에, 새끼 발가락 끝에가 경혈이 지음이잖아요. 지음. 그래, 근에서 유인은 머물유자거든. 머문다는 머물유. 그러면 여기는 원혈이 들어가야 되거든. 그 다음에 주. 주는 여기서 머물다가 흐르기 시작하는 거지. 주는 막혈이에요. 입. 입 이러면 뭐냐면 결번혈. 그 다음에 결은 무엇이냐? 결은 오장에서로 머리 목결 올라가면 그 다음에 튀어나오는 데가 있죠. 그걸 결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방광이 머리에서 나오는 데는 어디냐 이 말이에요. 방광혈은 정명.
요 말이에요. 이거를 영추 5편에 이 5가지를 법음이라 해가지고 적어놨거든요. 결국은 이게 뭐예요? 경락이 자전하고 공전하면은 그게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로 놓는다 하는 걸 이거 한 개 한 개를 가르쳐 주거든. 그 여기 양경이 시작하는 점을 여기는 다 적어야 된다 그런 말이죠. 방광은 그 지음이고, 만약에 담경 보면 뭐예요? 시작하는 게 규음 이거 되죠. 그래서 지금 요거를 다 알면은요, 이거를 그림으로 그리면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거를 알아야만 반드시 될 수가 있죠. 이거가 이제 여기서 만나가지고 두 개가 경황 속 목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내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이게 근유, 주, 입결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 적혀 있는 게 읽으면은 몇 페이지 돼가지고 적혀 있기 때문에 가서 이게 모아가지고 만약에 적어보면은 여기가 질서가 안 맞아요. 어떻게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정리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질서가 없어요. 그러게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하나 바꿔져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걸 알 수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 두유가 되려면은 여기서 장이 뭐가 만나야 되는 걸 알아야 되거든. 장이가 여기 두유가 위경이 올라오려면은 여기 장은 어디서 나야 되느냐 하면은 어디서 나야 되겠어요? 심포에서 올라와야 되거든요. 심포에서. 그러니까 요게 상화입니까? 요게? 요거는 토로 노는 거예요. 음에 상화가 돼야만 여기가 양으로 토로 위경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알아야 되는데 이것도 이런 게 잘못되어 있는 거죠. 이게 목계에서 어떻게 바뀌는가? 무엇이 바꾸는가? 원혈이 이것을 목계에서 바꿔준다. 그 소리도 해놓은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알아가 한 개 한 개 다 고쳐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게 원리를 그림을 그려보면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작용하는 원리가 틀려요. 여기는 반드시 두 개 다를 열어줘야만 이게 통하죠. 스위치가 두 개 붙어가지고 여기를 이 두 개를 이어주고 이어주고 이어주면 되는 거죠. 이거는 직렬로 작용한다. 그런 것까지도 그림을 그려보면은 저절로 딱 알 수 있게 됩니다. 아주 편하게. 그래서 여기서 음의 양이 어떻게 바뀌고 그게 오면은 여기서 목에 들어오는 걸 입이라 하거든요. 여기가 근류주입. 여기 들어와가지고 몸속으로, 경황 속으로 들어와가지고 밑에 성문에서 내려가가지고 좌우로 바꿔가지고 부에 들어가고 장에 들어 처음 출발한 장을 찾아 들어간다. 그렇게 이 설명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디에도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옆에 다른 게 뭐 오더라도 이게 아무 관계없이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 원래 낙혈이 하면 여기가 풍령이 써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데는 낙혈 써 있으면서 여기는 오면은 여기는 하열 적혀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게 무엇이 잘못됐다 알기 때문에 침의 효과가 바르게 나오는 점이 어디인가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구잡이로 수천 년이 내려오면서도 적어놓은 게 맞겠지. 다 적어놓은 대로만 와서 침을 놓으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요새 한의 가면은요, 침 잘 안 나요. 뭘 많이 하는 겁니까? 쭉 빨아가지고 피를 뽑는 걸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전신에 부항 떠주는 거예요. 그 덩어리에 전부 다 벌겋게 빨간 동그라미를 여러 개씩 다 달고 한번 하다 보면 나간다고. 그게 제 침자를 몰라가지고 그렇게 부항을 떠주는 거지. 그러니까 표를 그리면서 이렇게 탁 넣어보면은 저절로 알 수 있어요. 안 넣어보고는 모르는 거예요. 넣어보면은, 여기 오행도 틀리네? 이렇게 저절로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다 반드시 그려봐야 되네요. 그러면은 엄청난 사실을 알 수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특히 여기에 대추혈에서 좌우가 바뀐다 하는 거, 이거를 저절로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전 내려오고 자전 내려와 가지고 모인 게 속으로 들어가서 불어해서 내려간다 하는 것을 저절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만 알아도 침법의 50% 이상은 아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노는 혈을 전부 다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 노는 혈이 또 전부 다 여기가 다 많거든요. 앞뒤로 여기 좌우로 해갖고 12개가 여기 있어요. 12개고 앞뒤가 있어갖고 14개. 14개가 여기서 줄을 서야 돼요. 한 개가. 근데 하나하나를 다 한번 서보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게 올라가려면 장부부터 바뀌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임맥이 간에서 올라갔을 때, 심에서 올라갔을 때, 췌장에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올라갔을 때 다음에 어디로 나오는가 하는 거를 알면은 이게 엄청난 걸 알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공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50회 돈다. 이거는 양리에서나 뭐 똑같습니다. 똑같고 여기서 좌우가 바뀐다. 대추에서 바뀌는 것은 현대의학의 요 연골 밑에서 신경이 내려오면은요, 요즘에서 좌우가 바뀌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의학하고 그 옛날에 3000년 전에 만들어진 그런 이런 것들이 전혀 틀린 게 없어요.
그 벗어나면 그건 학문이 아니지. 그래서 양의에서도 시비 걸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한의에서 답을 못하니까 엉터리라 해도 누가 와서 변명을 못 해주니까 한의학이 엉터리라고 말을 하는 거죠. 원리가 없는 것처럼 그냥 원리가 똑바로 있습니다. 오늘은 요거만 합시다.
예, 감사합니다.